여러분들.
54만 그 바꾸면
그쵸? 교체로. 자, 근데 얘를 다시 얘만 선택해서 그리고 마우스 우측 그리고 선택된 작업을 수정하겠다. 그리고 작업 옵셋 번호 재부여.
0,
예, 0을 예, 0 그리고 엎어쓰기 할게요.
0, 0이네요.
자, 그러면 G코드로 빼면 G54로 나와야 되겠죠. 예, G54로 나오죠. 그러면 얘도 그러면 바뀌었나 볼게요. 얘는 뭘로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G코드 엎어쓰기. 아니요. 얘는 G55로 나와야 되겠죠. 예, G55로 나오네요. 그래서 혹시라도 좌표가 잘못 나왔을 때 변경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룹을 선택하시고 아마 아까 전에 전체가 잡혔을 수도 있어요. 예, 나는 프론트를 잡았지만 예, 요 전체가 잡혔을 수도 있어요. 머신 그룹을 전체가 잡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G54로 백만 코드를 빼서 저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G54로 컨트롤 C, 새로운 이름을 저장. 오케이, 여기까지.